欢迎光临 차이나는중국어 청청입니다. 大家好，我是成成. 아직은 폭염이지만 시간상 2주가 지났으니 이제 결산할 때가 됐죠? 오늘의 컨텐츠, 2025년 여름을 휘어잡았던 다크호스 작품들. 이번 여름 중국 컨텐츠 산업계는 온도차가 극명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수백억을 투자한 작품들이 줄줄이 폭망하고 반대로 전혀 관심을 못 끌었던 작품들이 입소문을 타고 시청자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상반기를 이끈 다크호스 작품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먼저 드라마부터 보겠습니다. 올해 여름 장편 드라마들은 다소 잠잠했고 반대로 중국 숏폼 드라마 시장은 한국의 여름처럼 뜨겁습니다. 이제 숏폼의 세대 왔어요. 올 여름 가장 핫했던 화제작은 바로 18岁太奶奶驾到重整家族荣耀 18살 증조 할머니 강림, 가문의 영광을 다시 쓰다라는 뜻인데요. 제목부터 너무 인터넷 소설 분위기 아닌가요? 이 드라마는 6월과 7월에 시즌1과 시즌2가 연달아 공개되었고 총 190화, 러닝타임은 4시간 정도입니다. 숏폼이라 끊어보다 보니 감질 많아서 중독성이 장난 아닙니다. 현재 시즌3도 제작 준비 중인데 그만큼 시청자들의 열기가 대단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숏폼 배우들은 와, 연기도 잘하고 비주얼도 좋아요. 여기 나오는 남자 배우들은 다 잘생겼어요. <laughs> 정극해도 될 정도로. 이 드라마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여주인공은 1955년에 살던 과학자였는데 어린 아들을 구하려다 사고로 죽게 됩니다. 그런데 70년 뒤 18살 여고생으로 환생합니다. 그녀가 이제 80이 된 아들과 재회하자 각 분야에서 활약 중이던 증손자들이 깜짝 놀라요. 우리 집에 18살 증조 할머니가 생겼다고? 회사 퇴근하고 왔는데 집에 10대 증조 할머니가 생겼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여주인공 후손들의 직업입니다. 아주 다양해요. 재벌 회장, 톱 배우, 영재까지 숏폼 드라마 남주 포지션 전원 집합. 각자 증조 할머니를 받아들이는 과정마다 웃음 폭발이고요. 여기에 온갖 막장 요소까지 풀 장착이라 뇌 빼고 보기에 딱이죠. 요즘 너무 더워서 이런 거 필요해요. 그리고 여주인공인 18살 증조 할머니 환생 후 러브라인 전혀 없고 오직 커리어에만 집중합니다. 그런데 능력치가 만렙인데요. 중의학, 무술, 노래, 연기까지 다 잘하고 과거엔 전쟁터에서 비행기를 만들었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우주항공국에서 위성 발사까지 책임집니다. 또 이 드라마의 핵심은 가족 서사입니다. 18살 엄마와 80살 아들의 일상은 처음엔 코믹하지만 돌이켜보면 굉장히 따뜻해요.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엄마가 곁에 있는 순간만큼은 언제나 어린 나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게 또 심금을 울려요. 네, 이번에 장편 드라마로 넘어가 볼까요? 드라마 深情眼은 꼭 따로 칭찬해야 할 것 같아요. 방영 전까지는 이름조차 들어보지 못했는데요. 몇 번이나 틱톡 화제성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제작비 절감을 위해 감독이 직접 모든 OST의 작사, 작곡을 맡을 정도로 초저예산 드라마였는데 오히려 이번 여름 가장 중독성 강한 드라마로 떠올랐습니다. 深情眼은 분위기 넘치는 영상미로 연상연하 로맨스와 서로의 구원 서사를 감각적으로 담아냈습니다. 극중 여주 이해몽은 강인하면서도 섬세하고 따뜻하면서도 이성적인 인물입니다. 사랑해란 말을 숨기지 않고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모습이 오히려 품격 있게 비춰졌습니다. 반대로 남주 리진위는 초반에는 상처 많고 어두운 연하였지만 결혼 후에는 질투 많고 집착 강한 연하남으로 변하며 강렬한 반전 매력을 보여줘 팬심을 흔들었습니다. 주연 장위씨와 비원준의 일상 연기 호흡은 자연스럽고 달달해서 일각에선 이들의 연기를 보고 연기가 아니라 실제 커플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감독은 상황만 알려주는데 두 배우는 5분 동안 영연기를 펼쳤습니다. 이런 장면들이 상당히 많이 담아냈습니다. 深情眼이 이번 여름 수많은 작품들 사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었던 건 드라마의 완성도, 배우 케미, 홍보 전략 고루 갖춰지면서 시청자들이 작품에 대한 제작진들의 진심을 느껴서가 아닐까요? 다음은 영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영화 이야기는 살짝 무겁습니다. 올해 여름 중국 영화 시장은 최근 몇 년 중 가장 뛰어난 라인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름 극장가 기록을 새로 쓴 작품이 바로 난징照相馆입니다. 개봉 23일 만에 누적 박스오피스 25억 위안 돌파. 그리고 그 엄격한豆瓣평점 무려 8.7점. 올해 중국 실사 영화 중 최고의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흥행과 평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올 여름 최고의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중국도 중일전쟁으로부터 승리한 지 80주년이 되는 해라 관련 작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어요. 난징照相馆은 지금 해외에서도 동시 개봉되고 있고 한국도 개봉 가능성이 있다는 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의 공공의 적은 일본이잖아요. <laughs> 난징照相馆은 난징 대학살의 실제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 당시 일본군이 이른바 친선사진을 찍으며 자신들의 학살을 미화하려 했던 장면을 감독은 피비린내 나는 장면 대신 난징 시민들의 일상과 고통을 통해 보여줍니다. 배우 료하오란, 까오예 등 배우들이 연기한 인물은 겉보기엔 그저 평범한 소시민이지만 가슴 속에 있는 한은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느껴지는 시대적 중압감보다는 그 당시 살던 고통의 사람들이 너무 안타깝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이런 감정이 뒤이어 오더라고요. 그리고 디테일 덕후라면 감탄할 만한 포인트. 극중 성이 금과 린민 두 인물이 등장하는데 한글로 금릉, 바로 옛날의 난징을 뜻합니다. 그런데 한 명은 살아남고 한 사람은 새벽등이 트기 직전 쓰러지게 되는데 이는 바로 난징이라는 도시의 어둠과 빛을 상징합니다. 영화 중 다른 핵심 인물은 우편 배달부입니다. 그의 일련번호는 바로 1213. 1937년 12월 13일 난징 대학살이 일어난 바로 그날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당시 용감했던 우편 배달부처럼 난징 시민들은 옛 시대의 기억을 오늘날의 세대에게 계속 전승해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영화의 디테일 정말 심오하죠? 정리하자면 난징照相馆은 흥행, 평점, 작품성, 메시지 다 잡은 2025 여름 최고의 다크호스 영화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예능 한번 볼게요. 여름방학 시즌에서 눈에 띈 새로운 예능이 있습니다. 바로 地球超新鲜. 첫 방송부터 올해 예능 중 최고 화제성을 기록했고 수일 동안 온라인 조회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직 방영 초기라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첫 회가 이렇게 임팩트 있는 예능은 처음이에요. 국내외 여행을 다니는 관광 버라이어티라 설정은 특별하지 않지만 출연진 케미가 남다릅니다. 왕유원은 털털하고 시원시원한 성격으로 제작진까지 휘어잡고 려유닝은 입담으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담당합니다. 공주는 게임에서 지더라도 쿨하게 받아들이는 대인배 모습을 보여주고 내향적인 젠싱쉬는 예능에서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며 허당미를 담당합니다. 연기파 배우 리나이원은 젊은 세대에 끼려고 애쓰는 모습이 우기면서도 짠하고 그리고 손홍레이, 젠허는 예능 고수답게 빵빵 터뜨렸습니다. 2회에서는 가수 오양디디도 합류해 출연자 전원이 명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여행지도 시안, 지오취안, 뚠황, 카슈가르 등 중국 서북의 명소부터 이탈리아 로마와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까지 이어지는 실크로드 주요 도시들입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물할 예능 地球超新鲜 꼭 추천드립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한자로 地球超新鲜 치면 나와요.
네, 이것으로 드라마, 영화, 예능까지 2025년 여름 다크호스 작품들 짚어봤습니다. 제가 이번 여름 중국 콘텐츠 보면서 느낀 건 이제 배우의 유명세와 투자의 규모에 기대기보다는 작품의 퀄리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난징照相馆은 한국의 일제강점기 역사와도 유사한 결을 가지고 있으니 역사에 흥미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이야기, 풍부한 내용 준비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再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세요.